설교의 제목은 양과 목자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인사해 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봄바람이 불다가 또 추워지고 날씨의 변동이 참 큰 것 같습니다. 요즘에 좀 독감 감기가 많이 돌아서 좀 건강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 또 우리가 작년 한 해 이맘때, 작년 이맘때는 아니지만 메르스 때문에 참 고생했지 않습니까? 또 메르스의 악몽이 찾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 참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살펴본 말씀이 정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정말 누구시고 우리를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시는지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주제는 양과 목자인데 제가 양과 목자라는 주제로 성경을 묵상하게 된 계기는 제가 목회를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목양이라는 것이 이제는 저의 평생 운명이 되어버렸습니다. 단순히 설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양들을 섬기고 또 책임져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러한 목양이란 무엇일까, 또 목자란 어떤 사람이고 또 양은 어떤 존재일까에 대해서 제 스스로 질문을 갖게 되었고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좀 음성을 들려주셨고 또 여기저기에서 주셨던 말씀을 이렇게 정리케 하셔서 그런 은혜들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강해 설교라기보다는 좀 주제 설교에 가깝습니다. 한 본문보다는 여러 본문에 나와 있는 양과 목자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신을 목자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누구시고 또 그의 소유된 백성 우리는 어떠한 존재이며 또 우리는 그 목자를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1절 다 암송하는 말씀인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말에 아빠와 아들이 닮았다는 말은 뭐라고 그러죠? 붕어빵 같다고 그러죠? 그렇죠? 그런데 중국에 가서 똑같은 말을 중국어로 아빠와 아들이 닮았다는 말을 붕어빵 같다는 말로 하면 중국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알아들을까요? 못 알아듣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에는 붕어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중국에는 붕어빵이 없습니다. 그래서 붕어빵 같다는 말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뜻에서 비유란, 이것이 비유잖아요. 서로 간에 좀 공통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23편 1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말씀을 동일하게 한국 사람인 우리가 들었을 때 이 말은 어떻게 다가올까요? 특별히 목자라는 단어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떻게 이 의미가 다가오겠습니까? 한국에는 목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흔치는 않지만 강원도 어느 지역에 양을 키우는 그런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비슷한 직종이 이렇게 소를 좀 키우시거나 가축을 돌보시는 분들이 목자와 비슷한 그러한 직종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의미를 붕어빵과 같이 피부로 와닿는 것은 조금 어렵습니다. 장소가 다르고요. 또 시간의 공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가 목자와 양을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십니까? 마치 달력에서 보았던 그림이 생각나지는 않습니까? 양들은 푸른 풀밭에 누워있고 목동은 거기에 누워서 한적하게 콧노래를 부르는 그런 장면, 푸른 초장과 또 쉴만한 물가에 평온하고 또 아름다운 그러한 분위기가 아마 우리가 목자와 양을 생각할 때 그려지는 머릿속의 이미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목동은 그렇게 한가로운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필립 켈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분일 텐데요. 이 사람은 실제로 이스라엘과 비슷한 목초 환경을 지닌 서아프리카에서 7년간 목동 생활을 하였고 또 생물학자이자 또 교회 목회자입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목동 생활을 통해서 얻은 그런 교훈을 시편 23편 말씀을 통해서 정리한 책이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과 똑같습니다. 양과 목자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필립 켈러는 목자에 대해서 이런 말로 요약을 했습니다. 제가 요약을 했는데 목자는 바로 양들의 안전과 복지를 책임집니다. 그래서 양들은 편히 잠을 자지만 목동들은 한눈을 뜨고 잔다고 합니다. 양들은 그 누울 자리가 편안하게 조성되어야지만 잠을 잘 수 있다고 합니다. 병충해에 약하고요. 또 면역이 약해서 쉽게 전염병이 걸리는 것이 바로 양의 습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자는 양들의 생명과 안전과 복지를 위해서 끊임없이 돌봐야 하는 사람이 바로 목자입니다. 이런 면에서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번에 알았거든요. 목자가 정말 어떠한 사람이라는 것을 자신들의 삶의 직업 속에서, 생활 속에서, 문화 속에서 피부로 실제적으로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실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 아니하는 하나님이시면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이 나라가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제가 대학에 들어갈 때부터 우리나라가 어려워졌습니다. 제가 대학에 들어갈 때 IMF가 찾아왔거든요. 한 번도 우리 청년들은 어깨를 펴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항상 취업 문제라는 주제가 제가 대학에 들어갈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우리 청년들에게 아픈 현실이고 또 우리 부모님 세대들에게 또 모든 세대가 어려운 시기, 녹록치 않은 현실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나는 너희의 목자다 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목자의 의미를 자신들의 경험 속에 알았을 것입니다. 목자는 정말 양들의 생명을 위해서 졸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양들의 병이 걸리지 않기 위해서 목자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야 되는 존재가 바로 목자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고 하였을 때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고 녹록치 않은 삶을 지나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이 그 목자 되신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삼아야 되는 말씀이 있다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목자에 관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점에서 좀 목자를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목자라 부르시는 하나님은 누구실까요? 첫째, 우리의 목자는요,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목자는 목자이신데 위대하신 하나님이셔요. 우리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건강의 위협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작년 한 해만 봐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메르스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큰 충격에 휩싸였는지 모릅니다. 또 지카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아기를 가지신 분들은 많이 긴장을 하고 계시다는 제가 소식을 들었습니다. 혹이라도 그 병이 우리나라에 들어올까. 또 수많은 그런 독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늘 그렇게 건강의 문제에 늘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 사람의 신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인간의 몸이 정교하게 만들어졌습니까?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세상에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명도 없죠. 너무나 당연한 건데 사람들마다 눈, 코, 입의 위치가 다 다르고요. 제가 한 번은 필리핀에 가는데 어쩜 사람들 똑같은 인종인데도 사람들 피부색이 지역마다 다르고 채도, 농도, 모든 얼굴이 다 다르더라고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되 그 누구도 똑같이 지으신 사람이 없습니다.
또 여러분, 작은 세포 하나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머리카락 안에 있는 작은 세포 하나를 들여다보면 그 안에 수십억의 유전자가 있다고 하죠. 거의 다 밝혔다고 하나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유전자 정보가 참 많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 우리 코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몸속에 예를 들어서 코에 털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코에 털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온갖 더러운 먼지들이 코로 다 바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속에 있는 이 작은 털 하나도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만드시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자분들 꽃들 좋아하시죠? 그렇죠? 여러분, 꽃이 정말 예쁘고 아름답죠? 그러면 그 꽃을 만드신 분은 어떻겠습니까? 항상 창조는 항상 그 안에 있는 것을 표현하는 게 창조라고 하는데, 꽃이 정말 아름답다면 그 꽃을 만드신 분도 아름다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보면 그 안에 다 영광이 깃들여 있어요. 우리 인체를 봐도 그렇고 또 들에 핀 저 작은 들풀 하나만 봐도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에 깃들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밝혔는데 이 우주의 별의 숫자가 얼마나 있는지 봤더니 2억 5천만 개를 또 한 번 2억 5천만 개를 곱한대요. 제가 그 귀찮아서 계산해보지 못했, 귀찮다기보다 실력이 없어서 계산해보지 못했는데 그만큼 우주가 넓고 광대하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정말 이 점에서 지구는 저 멀리서 봤을 때 극히 작은 한 점에 지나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19편에서도 이런 말씀을 했죠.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그 지식을 전하나 언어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하늘 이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영광으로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이 그렇게 충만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갖게 되시냐면 그 목자라는 단어 속에 갖고 있는 그 직업에 대한 편견 때문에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는 생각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광대하시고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신데 목자라는 일을 생각해 봤을 때 하나님은 좀 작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목자시지만 위대하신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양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또 그의 운명을 위해서 그분의 위대하심과 그분의 능력과 그의 영광으로 지켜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보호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그분의 능력을 가지고 목자를 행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우주를 보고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지죠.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 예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100편 읽어보진 않겠지만 100편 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 구절 4절과 5절입니다. 100편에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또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라고 고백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양된 우리가 목자 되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또 바르게 예배하는 것은 바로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분의 위대하심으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심에 인해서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고 예배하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수요예배 나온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께 이렇게 경배하고 찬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고 분노가 많이 쌓이고 두려움이 많습니까? 정말 이 나라를 생각했을 때 어려운 일들이 참 많죠. 또 우리 가정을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붙들고 계시고 우리 자녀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 잠언 3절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하셨던 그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그 목자 되신 주님께 우리의 자녀도 맡기고 우리의 삶도 맡기고 우리의 모든 전인생을 주님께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그 하나님께 우리는 그렇게 반응해야 됩니다. 둘째로 그렇다면 또 하나님은 목자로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주제는 바로 하나님은 선한 목자시라는 거예요. 이 목자라는 단어에 대해서 약간 좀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생각해 봤는데 그렇다면 이 목자라는 단어를 성경 전체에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목자라는 단어는 좀 특별한 상황에서 쓰였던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목자는 바로 정치적인 왕을 의미하는 단어였습니다. 따라서 목자권은 바로 왕권을 의미했습니다. 목자권은 바로 통치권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했을 때 이 말을 그 성경의 언어로 풀이하면 여호와는 나의 무엇이다? 왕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를 히브리어로 로에라고 고백하고 있거든요. 이 로에라는 단어는 바로 통치와 관련 깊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34장 23절과 24절 말씀을 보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한 목자를 그들을 위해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에요?
다윗이 왕이 되는데 그 왕이 된 다윗이 바로 이스라엘의 목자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쓰인 목자가 로에이거든요. 그러니까 목자는 바로 통치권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여기서 주의 깊게 볼 말씀은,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11절에 보면 나는 어떤 목자라고 하셨습니까? 선한 목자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서 자신의 통치권을 행사하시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선한 목자라는 말은 예수님이 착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명예롭다는 단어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했을 때 나는 내 양을 지키고 내 양을 다스리는 것을 명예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했을 때의 의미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저들의 왕이다 라고 고백하시면서 다음에 좀 독특한 말씀을 하셔요. 그것은 나는 양을 위하여 나의 무엇을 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까? 목숨을 버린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왕된 그 통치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목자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바로 자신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는데 그는 그의 목자권을 바로 그의 목숨을 주는 방식으로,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방식으로, 우리 양된 우리들을 위해서 섬기는 방식으로 그의 목자권을 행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분의 리더십이었고 그분의 통치권이었습니다. 바로 목자는 다른 사람이, 다른 직분이 아니라 바로 리더요, 목자는 바로 통치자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는 권위가 무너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느 순간부터 권위가 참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참다운 리더십의 부재를 경험하고 있죠. 우리가 작년인가요? 우리 많이 유행했던 단어 중에 갑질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유행했죠. 은어이기도 하지만 갑과 을의 관계가 참 우리 사회의 신조어처럼 등장했던 단어입니다. 이 법률 용어가 일상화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시대에 참다운 리더십의 부재를 경험하고 참 리더십의 실패한 시대를 살고 있지 않아 그런 배경 속에서 그런 단어가 등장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그분의 리더십과 그분의 목자 되신 통치권 행사하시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발을 닦아주셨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고요. 또 제자들을 위해서, 또 그분의 양들을 위해서 그분의 목숨을 주신 것을 여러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존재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선한 목자로서 양들을 위해서 자신을 명예롭게 여기고 자신의 선한 목자의 직분을 향하여 간다면 저와 여러분은 양으로서, 그 주님의 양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그것은 바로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목자 되신 주님이 그분의 목자권을 그렇게 행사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도 삶 가운데서 그런 리더로 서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가운데는 많은 그러한 리더분들이 계시죠. 직분자들도 계시고 또 교사도 계시고 또 많은 세상 속에서 다스림의 역할을 감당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다스림의 역할이 바로 주님이 행하셨던 바로 그 목자의 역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처럼 그렇게 목자권 행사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통치권을 세상 속에서 나가서 세상 속에서 군림하고 또 나의 목소리를 내고 또 나의 이름을 내기보다는 주님처럼 다른 사람의 발을 닦아주고 다른 사람을 섬길 때 주님이 행하셨던 그 목자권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이루어지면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선한 목자를 따라간다는 것은 바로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이 가셨던 그 목자의 길을 동일하게 우리도 따라가는 것입니다. 작은 예수로서 그 주님이 가셨던 그 리더십을 저와 여러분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참 잘못된 세계관들이 참 팽배했던 그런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꼭 영향력 있는 자리에 가려면 막 꼭 유명해져야 된다는 그러한 시각이 있었습니다. 물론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경을 넓혀져 가고 잘 형통해지는 것도 사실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일은 세상에서 바로 작은 목자, 작은 예수처럼 그분의 다스림을 우리의 손의 섬김을 통해서 이루어질 때 그분의 통치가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서 진정한 주님의 영향력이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서 여러분 이루어짐을 여러분 확인하시고 그렇게 살기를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로 선한 목자에 담긴 의미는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양들은, 다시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야 한다.
예. 양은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야지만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장 3절에 보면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양들은 삯꾼의 음성이 아니라 반드시 목자의 음성만을 듣게 돼 있죠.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본능적으로 압니다. 한 우리의 울타리에 여러 목자들의 양이 섞여 있어도 목자가 와서 뭐 검둥아, 흰둥아 부르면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양들은 쫓아온다 그럽니다. 그만큼 양들은 본능적으로 그 목자의 음성을 쫓아서 사는 존재가 바로 목자 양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바로 이 예수님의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시편 119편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했죠. 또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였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개인을 볼 때에 또 우리 가정을 볼 때에 우리나라를 볼 때에 누가 정말로 주님으로 인해서 회복을 경험하고 어떤 주님의 목자의 인도를 받느냐, 그것은 주의 음성을 듣는 자들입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이에요. 요한복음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바로 이 들음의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제가 요즘에 목사님 이제 안 계신 상황 속에서 이제 설교를 많이 감당하면서 참 해산의 수고를 많이 겪어요. 목사님께서 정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느껴져요. 우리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 정말로 성도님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에서 목자된 심정에서 정말 목자가 양떼를 인도하듯이 그 말씀을 준비하시는구나, 그 해산의 수고를 감당하시는구나, 그 마음을 참 제가 요즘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목자를 따라간다는 것은 우리 충신교회 또 작은 목장에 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따라가는 것이고, 또 주의 종들을 통해서 세워주신 그 말씀을 잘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해서 따라가는 것도 참 중요한 그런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 목자의 음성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선한 목자를 따라하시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목자의 음성이신, 선한 목자의 음성이신 그 주님의 음성을 쫓아서 저와 여러분이 이 충신교회 목장에서 정말 주님께 그 인도함을 받고 말씀을 인도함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주님으로 인해서 정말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 인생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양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시기 때문임을 주님 우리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우리 충신교회 목장 가운데서 하나님, 이 귀한 목초지 가운데서 주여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이 목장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소생케 되어지고 회복케 되어지는 은혜가 충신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목사님들, 부교역자들과 또 하나님 우리 귀한 우리 각 구역장님들과 우리 장로님들과 모든 우리 교회 중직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각자가 그 맡은 자리에서 선한 목자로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방식으로 그 목자권 행사하셨던 그 주님을, 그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이 귀한 충신의 목장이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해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드립니다.